자, 여러분 오늘 시장도 굉장히 좀 살벌했습니다. 양대 시장 모두 마이너스 2%대 급락이 나왔고요. 최근에 추세가 굉장히 좋았던 삼성전자도 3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와주면서 오늘 장중에 8만전자를 이탈하기도 했어요. 딱 8만원에 안착을 하긴 했는데 삼성전자는 그래도 아직 우상향 중이긴 하지만 그 외의 종목들은 지금 신저가가 엄청나게 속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외국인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 외국인 둘 다 한 3천억 가까이 매도를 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찜찜한 부분은 뭐냐면 선물이에요. 선물이 외국인 매도가 장중에 뭐 1조 4천억도 넘었다가 마지막에 1조 1천억 정도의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최근 추이가 외국인 선물 순매도 추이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2,500억, 2,800억, 1조 2천억, 4천억, 1조 1천억 연일 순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는 단기적으로 지수의 하락을 예상하고 이렇게 또 배팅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느냐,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아니다, 아직 리스크가 아직도 남아있고 이스라엘이 다시 강한 재보복을 한다고 하고 있고 환율도 장중에 1,400원을 터치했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1,360원 라운드 중요한 또 심리적인 가격대가 돌파가 나오니까 며칠 안 돼서 바로 1,400원 터치까지 해주는 모습인데, 자, 이러한 환율 때문에 추가적으로 투자 심리도 굉장히 위축되면서 개별 종목들은 변동성이 점점점 확대되고 있다, 그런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도 앞부분 시황 간단하게 또 말씀드리고 뒷부분에는 어떻게 매매했는지, 오늘은 사실 별로 말씀드릴 게 없긴 해요. 저는 거의 관망을 했기 때문에 거의 말씀드릴 게 없긴 한데 그나마 공부할 만한 포인트들 몇 가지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수급을 본다면은 삼성전자 꽤 많이 빠져서 저는 외국인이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걸, 그래도 삼성전자 오늘 코스피 3천억 가까이 매도를 했는데도 삼성전자는 1,000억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이 대부분 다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삼성전자 1,000억이 순매수 들어왔는데도 3천억 가까이 순매도가 찍혔다는 거는 얼마나 다른 종목들을 다 던졌다는 거냐, 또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어디에 가장 많이 던졌냐 봤더니 하이닉스였어요. 하이닉스가 2,600억 정도 순매도가 나와주면서 반도체를 이렇게 크게 던지고 있는 모습이 조금은 투자 심리가 확실히 좀 안 좋아지는 듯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가 그나마 괜찮았냐 라고 본다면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대형주로 봤을 때는 현대차가 좀 비교적 잘 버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런 뉴스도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출 회사는 환율이 올라가면은 좀 더 수혜를 본다고 하죠. 달러로 판 판매 대금이 이제 원화로 바꾸는 과정에서 매출의 금액이 조금 증가하기 때문에 환차 이익을 보는 거죠. 그러는 과정 때문에 자동차 업체는 수혜를 볼 것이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단 조건이 있죠. 수요가 그대로라면 환율이 올라가면은 사실상 거의 무조건 수혜를 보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는 상대적으로 방어를 잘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 외국인도 한 500억 정도 순매수를 했네요. 그 외에는 어디가 올랐냐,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왜냐면 오늘 하락 종목이 2000 종목이고요. 상승 종목이 한 300여 종목밖에 안 돼요. 그만큼 거의 10에 9종목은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나마 오른 종목들 만약에 찾아본다면은 헤지 테마 같은 종목들, 예를 들면은 제주은행 오랜만에 올랐죠. 아무래도 최근에 미국 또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있고, 작년이나 올해 초에도 약간 그런 국채금리 상승이나 뭐 이런 이슈 때문에 한 번씩 튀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도 국채금리 상승 및 매매할 종목이 없다 보니까 약간의 헤지성 테마로 제주은행이 올랐고요. 그리고 한국석유, 또 흥구석유 이런 종목들도 장중에 반짝 올랐다가 마지막에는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끝났습니다. 얘네들도 결국에는 계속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는 이번에 이스라엘 쪽으로 공이 넘어갔잖아요. 어떤 공이 넘어갔냐? 이란을 보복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바이든은 적극적으로 만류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이스라엘이 정말 my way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이 정치적으로 좀 엮여 있다 보니까 자기네들을 쉽게 건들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네들 뜻을 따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스라엘이 이란의 강력한 재보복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뭐 하지만 이런 또 코멘트는 달아놨어요. 확전은 억제할 것이라고 했는데, 아하, 어쨌든 공격을 한다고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얼마만큼의 이제 공격을 할지 불확실성이 또 있는 거지만, 추가적으로 공격을 했을 때 또 이란이 또 체면이 있죠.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럼 무언가 또 제스처를 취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게 이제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입니다. 우리가 거기에서 에너지 또 수입을 많이 하고 있어서 아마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또 물가나 여러 가지 유가 급등 등 뭐 이러한 부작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우려감이 지금 미리 선반영되고 있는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환율 볼까요? 환율 볼 때마다 한 번씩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나마 지금 조금 떨어졌어요. 그나마 지금 떨어진 건 긍정적이네요. 장중에 1400을 거의 딱 터치를 했습니다. 지금은 꽤 하락이 나와서 1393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다행이라고 봐야 되나? 그래도 엄청나게 높은 수치인데 1400도 찍고 떨어지니까 왠지 다행인 것 같고, 사람이 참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죠? 지금은 이런 상황이지만 또 언제 갑자기 또 1400원 돌파가 나와주는지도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별로 볼 게 없죠. 대부분 다 하락을 했으니까 야, 이것도 조금 웃긴 것 같습니다. 시장이 불안하니까 갑자기 생뚱맞게 초전도체가 올랐어요. 잊을만 하면 오네요. 얘는 덕성, 그 다음에 뭐 CCS 10% 넘게 상승을 했었고, 신성 델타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는 오르진 않고 7%까지 튀었다 빠졌고, 뉴스를 찾아봐도 저는 못 찾았습니다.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어떤 논리냐, 매매할 거 없으면은 만만한 게 헤지 테마나 신규주나 아니면은 또 이런 초전도체다, 꿈을 먹고 살기 때문에 뭐 이런 내용도 있다고는 하는데, 뭐 이번엔 비철금속이 오르면서 뭐 초전도체도 어떻게든 뭐 엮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억측 같은 또 재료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은 심심하니까 이쪽에도 수급이 일시적으로 들어왔다. 그만큼 지금 매매할 게 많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또 영원히 하락하라는 법은 없죠. 최근에 하락폭이 꽤 큰 만큼 분명히 계속 하락하는 건 없고 중간에 또 기술적 반등, 상승도 분명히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은 그나마 반등이 나올 만한 후보를 한번 고민을 해본다면은 당연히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일부 반도체 종목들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테마성으로 본다면은 오늘 뭐 필옵틱스 같은 종목은 또 유리기판 테마인데 또 오늘 상승이 꽤 나왔습니다. 그 외 유리기판 종목들도 아직까지 조금은 차트가 그래도 살아있는 종목들이 몇몇 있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가능성이 높은 테마는 유리기판 쪽까지 조금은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나 유리기판이나 이쪽을 좀 중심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 외에는 거의 개별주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나마 변압기도 최근에 하락이 조금 나왔는데 그래도 상승폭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하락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 혹시나 추가적으로 낙주가 나온다면은 또 저가 매수를 해볼 만한 또 섹터이기 때문에 변압기 정도까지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 여기서 좀 더 투매에 가까운 좀 하락이 나와주면은 괜찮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면서 개별주 매매 그 정도로 파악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정도면은 오늘 시황 대부분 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말 볼 게 없거든요. 이 정도도 정말 제가 <laughs> 최대한 찾고 찾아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관전 포인트는 미국장 오늘도 어떻게 흘러갈지, 환율 어떻게 흘러가는지 관심 있게 체크하면서 이스라엘이 언제 공격할지 디데이가 또 결정되는 대로 또 거기에 따른 또 움직임도 나올 것 같으니까 또 정세를 면밀히 체크를 하면서 우리나라 증시의 저점 잡아가는 모습 잘 또 포착을 하면은 기회를 또 잡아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황 정리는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제가 오늘 매매했던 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역시 트레이딩은 이게 장점이에요. 오늘 시장 너무 어렵고 모두가 손실을 볼 것 같지만 사실 트레이딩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손실을 크게 안 볼 수도 있거든요. 물론 쉽지 않은 시장이지만 단기 트레이딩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수익을 보진 못했어요. 일단은 요거를 보여드리자면은 매매를 거의 안 했습니다. 일단 미국장의 흐름도 그렇고 우리나라 이제 갭하락을 좀 세게 하는 걸 보고 관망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거래 대금은 한 7천만 원 정도 사고 팔고 매매를 했고, 손익금액은 그냥 본전에서 다 정리를 하고 관망을 했습니다. 오전장에만 대응을 하고 관망을 했어요. 왠지 시장 흐름이 one-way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여기 지수 차트도 그렇지만 이제 선물, 아까 보여드렸던 외국인 선물이 오전부터 굉장히 좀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찜찜했고, 그다음에 업종 지수 차트를 본다면은 코스닥이 있잖아요. 어제 저점을 오늘 오전에 굉장히 지지를 받지 못하고 힘없이 이렇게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어제 저점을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오늘은 그냥 매매 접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살려주면은 그때 하더라도 오늘은 왠지 저점 이탈 충분히 투매가 나올 수도 있는 날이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찍이 매매를 접고 관망을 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단기 매매의 좀 장점이기도 하죠. 굳이 매매를 많이 할 필요도 없고 많이 가져갈 필요도 없고 나에게 좋은 타점이 주는, 좋은 기회가 주는 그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면 되니까 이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매매했던 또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에서 제가 이제 종목을 가린 이유는 종가 매수로 가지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 종목 때문에 가려놨고요. 매매했던 종목은 요거였습니다. SP소프트. 자, 어제도 사실 매매를 했었는데 요 매매의 관점이 뭐였냐면은 여러분들 분봉을 보시면은 일단 자동이체 터치해서 보면은, 자, 분봉을 보시면은 이전에 이미 수급이 들어온 이런 강한 흔적들이 있죠. 그리고 나서 크게 빠져나간 모습들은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이전에 만들어놨던 요 상한가 가격대 요 근처에서는 그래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분할로 접근을 했고요. 하지만 제가 크게 먹지 못하고 빠르게 정리를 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시장 분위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좀 타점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거든요. 어제 종가쯤에 매수를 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이날은 그냥 시간 외에서 정리를 했었고 오늘 하락할 때 이렇게 좀 매수를 했어요. 여기가 사실상 5일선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3일선에서 5일선 정도 자리이자 이전에 상한가 가격대죠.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는 일시적으로 이렇게 3일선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매수를 꽤 했는데 하필 이렇게 매수를 했을 때가 굉장히 무서운 구간이었어요. 왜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코스닥이 저점을 뚫고 막 내려가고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자리는 좋은데 시장이 너무 투매가 나와버리면 같이 괜히 무너지는 거 아니야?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때 적당히 본전이나 약 익절을 하면서 적당히 정리를 했었습니다. 물론 결과론적으로 슈팅이 잘 나왔어요. 그죠? VI까지 또 오후장에는 VI까지 다시 가면서 시장에 매매할 게 별로 없는데 그나마 힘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좀 힘이 있었죠. 내일 당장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오전에 수급이 잠깐 들어왔던 만큼 이제 시장의 참여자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소수의 테마, 뭐 제주은행이나 일부 해지 테마, 또 이런 SP소프트 같은 일부 개별주들, 이런 종목들한테 일부 뭐 수급이 좀 몰리는 그런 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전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타점에서는 매수를 좀 잘 한 것 같은데 반등 나올 때는 조금 시장이 불안해서 일찍이 좀 정리를 하면서 본전 약간 수익 보는 선에서 정리하고 그냥 관망을 했습니다. 이 이후에는 거의 매매를 하지 않고 마지막에 종가 매수 정도 한 종목 정도 하면서 그것도 뭐 비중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자, 여기 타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3일선, 5일선이 있으면은 보통 전저점이라던가 이런 상한가의 가격대 근처에서 이렇게 5일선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제가 이렇게 하락했을 때 크게 겁먹지 말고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다라고 판단을 했던 이유는 여러분들 여기서 아시겠지만 여기 거래량 한번 보시면은 얘가 거래량이 크게 터질 때는 이렇게 이렇게 터지는 녀석이에요. 근데 오전에 하락폭이 마이너스 7%까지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전에 거래량 없이 하락했을 때와 조정 나올 때랑 크게 다른 게 없죠. 그러면은 어제 거래대금이 2천억이 넘게 터졌던 종목인데 오늘 오전에 7% 하락을 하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200억이었어요. 10분의 1의 거래대금으로 대부분의 7% 이상 하락이 나와주고 있었다는 거는 약간의 매수세만 거래량이 들어오기만 해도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 또 무지막지한 차익 실현의 패턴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크게 겁먹지 않고 매수를 좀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매도는 좀 아쉬웠지만 이 종목 하나 정도 제대로 매매했고, 그 외에는 아까 손절 잠깐 짧게 했던 거는 기타 뭐 도전비죠, 이런 종목들 살짝 했다가 아니다 싶어서 시장 보고 짧게 손절을 했던 거고, 그 외에는 거의 매매를 하지 않고 오늘 시장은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처럼 갭하락이 했을 때 반등이 또 세게 나올 만한 그런 종목들도 오늘 사실상 유효했죠. 물론 SP스포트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 가장 갭하락 이후에 탄력적으로 반등이 나왔던 종목은 테스라는 종목이었어요. 테스가 어제 반도체 관련해서 HBM 관련해서 전고점 돌파가 나왔었죠. 깔끔하게, 그죠? 전고점이 대략적으로 27,000원 가격대인데 전고점 돌파한 상태에서 마감이 됐어요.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1,500억 정도, 1,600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오늘 오전에 미국장의 영향이든 이제 반도체 섹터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갭하락이 나올 텐데, 그 갭하락의 구간이 어제 돌파했던 전고점, 한마디로 27,000원 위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된다면은 당연히 이전의 저항대가 돌파가 나오면은 지지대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한미 반도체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지지대 구간에서는 또 갭하락 이후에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꽤 있다. 그런 관점으로 똑같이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도 오늘 갭하락이 마이너스 4%나 했는데 전고점 구간이 이탈 없이 이 구간 전고점 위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되면서 강하게 3일선 반등이자 전고 지지 받으면서 장중에 슈팅이 저점 대비 거의 9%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면서 그나마 시장이 하락했을 때 갭하락을 이용한 매매를 해볼 만한 종목은 오늘은 좀 테스가 가장 좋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늘 또 트레이딩 관련된 콘텐츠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명언 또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매를 잘하지 못하면 기회의 비용을 날린다. 보이지 않는 손해는 때로는 치명적이다. 또한 적절한 현금 비중을 유지해야 한다. 현금이 없다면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살리지 못한다. 항상 현금 비중 잘 챙기시면서 이렇게 변동성이 또 클 때는 막연하게 시장이 어려우니까 두 손 두 발 다 놓고 있는 게 아니라 단기 하락을 좀 기회로 활용하기 위해서 차분하게 또 준비를 하고 시나리오를 짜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